Get ready for adventure. Discover breathtaking routes and hidden gems right from your handlebars. I Introduced You helps you navigate every turn and preview. Perfect for families, tourists, and seasoned riders alike. Find your next ride and explore the world on two wheels. Let's go!
자전거를 좋아하는 분들이라면 이미 다 보고 오셨겠지만 이천이십오 년도 세계의 그랜드 투어 중 지로디 이탈리아와 뚜르드 프랑스는 이미 우승자가 정해졌습니다. 이제 올해의 마지막 그랜드 투어인 라 뷰엘타에 출전하는 팀부터 대략적인 코스까지 쓱 훑어보실까요? 라 뷰엘타는 스페인을 대표하는 삼 대 그랜드 투어 중 하나로 천구백삼십오 년 처음 개최되었습니다. 처음에는 스페인 내전과 제이 차 세계대전의 영향으로 대회가 중단되기도 했지만 천구백오십오 년부터 매년 꾸준히 개최되며 스페인 사이클의 상징으로 자리 잡았습니다. 이천이십오 년 라 뷰엘타는 구십 주년을 기념하는 특별한 해입니다. 공식 웹사이트에 따르면 이번 대회는 라 뷰엘타의 역사를 만들어 온 장소들을 기리는 의미를 담고 있습니다. 지난 오월에 벌어진 지로디 이탈리아에서는 비스마 리서 Bike의 사이먼 예이츠가 우승을 거머쥐었습니다. 그리고 최근 칠월에 벌어진 뚜르 드 프랑스에서는 자전거의 신 타데이 포가차가 우승을 차지했습니다. 그렇다면 이번 이천이십오 년도 뷰엘타에서는 과연 누가 우승을 거머쥘 수 있을까요? 현재 이천이십오 년 뷰엘타의 가장 강력한 우승 후보는 역시 현역 최강이라 불리우는 유에이이 팀의 타데이 포가차입니다. 이천이십오 뚜르 드 프랑스에서는 치고받으며 일 위 포가차와 이 위 빙게고로 종료되었지만 경기 기간 내내 포가차의 능력은 압도적이었습니다. 유에이이, 비스마, 레드불, 수달 퀵스텝, 이에프 에듀케이션, 이네오스 등 스물세 개 팀이 출전합니다. 이천이십오 년 팔월 이십삼 일 스테이지 원을 이태리 토리노에서 시작하며 구월 일 일, 구월 팔 일 이틀의 휴식 시간을 제외하고 총 스물한 개의 스테이지 이십삼 일간 경기가 진행됩니다. 마지막 날은 스페인 마드리드에서 경기가 마무리됩니다. 그럼 올해의 마지막 그랜드 투어인 이천이십오 년 뷰엘타 함께 즐기러 가시죠.
He's going to be close on the line. Wout van Aert takes the victory in the red jersey.
아참! 좋아요, 댓글, 구독, 알람 꼭 해주세요.
He's going to be close on the line. Wout van Aert takes the victory in the red jersey.